거제 고현항 항만 재개발 사업이 본격 시작됐습니다. 거제 중심 바다를 매립해서 항만과 주거 상업시설이 들어섭니다. 신동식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거제 고현항 항만 재개발 사업이 첫 삽을 떴습니다. 오는 이천이십일 년까지 약 칠천억 원이 투입돼 거제시 고현동과 장평동 육십만 제곱미터 바다에 항만 시설과 주거, 상업용지가 조성됩니다. 고현항은 부산으로 여객선이 오가는 거제의 중심이었지만 거가대교 개통 등으로 최근에는 항만 기능을 잃었습니다.
최초의 민간 투자의 항만 재개발 사업이라는 특별한 의미가 있는 것 같고요. 구도심을 연계한 항만 해양 관광 거점을 조성한다는.
특히 고현항 항만 재개발 사업이 민간 투자로 시행되면서 환경과 재해, 교통 등에 대한 문제 제기가 잇따랐습니다. 거제시와 해수부는 지역 상권 활성화와 공공부지 확보 요구를 받아들여 매립 면적은 줄이고 공공 면적은 늘렸습니다.
구도심권의 심각한 주차난 해소와 또 도로 확충, 시민의 마음대로 놀 수 있는 공간 확보 공원, 이것을 이제 저희들이 추구하고자 이걸 만들어내기 때문에.
거제시는 세계 조선산업의 중심 도시로 우뚝 섰지만 섬 지역의 특성상 부지 확보가 어려워 도시 성장에 많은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조선업 침체로 고심에 빠진 거제시가 고현항 재개발 사업과 함께 해양 관광도시로의 도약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MBC 뉴스 신동식입니다.